불조님들 현세하는 후생선철 기원드립니다. 자, 오늘도 우리 삼세간 운명이 정해지는 세 가지 요소, 그 중에 중생세간에 대해서 한번 거론을 해볼게요. 우리가 중생세간 한평생을 살아나가는데, 아, 유아성장기, 청장년기, 노년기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아, 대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유아성장기는 어떤 부모를 만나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느냐가 행불행 또는 유복하다 박복하다를 결정짓는 아, 그러한 현실이에요. 부모의 위상, 위치 또는 직업, 사회적 지위 영향력에 따라서 나에 대한 대우가 달라져요. 어린이집을 가든지 또는 유치원을 가든지 초중고의 학업에 대한 그러한 주변인들의 나에 대한 대우가 결정이 되는데, 똑같은 행위로 인해 가지고 이 행위가 선행이 됐든지 또는 과실적인 행동이 됐든지 간에 대한 평가도 부모의 영향력에 따라서 좌우가 되어, 이렇듯 불평등이라든지 불합리하게 대두되는 경향이 이 유아 청소년기의 성장기에 상당히 뚜렷해져. 자, 우리가 맹자의 성선설을 거론하고 순자의 성악설을 거론하고 이렇게 어, 여지껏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데, 과연 젖먹이 어린 아이를 보고 그 천진난만한 모습을 보고 성선이니 성악이니 이런 분류를 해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인간의 선악이 과연 어, 부모의 영향일까요? 아니면은 타고나는 것일까요? 어린 시절의 교육이 이어지면서 이제는 나의 독립된 삶이 영위되는 과정에 얼마만큼의 중요한 비중을 차지할까 하는 부분도 관건이 돼요. 아무리 좋은 부모의 유전자라든지 그 혈통을 받아가지고 태어난다라고 해도 기본적 재능이라든지 나의 천성, 성격 이 정도는요 부모의 유전자에 의지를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절대적인 내 인생을 향방짓는 그 성향은 오로지 나 자신의 문제다. 이러한 부분이 불가의 견해로 분석을 해보면 업연이고 업장인데, 이를 바탕으로 하는 범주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태어나는 게 역시나 중생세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는 일반적으로 콩 심은 데 콩나고 팥 심은 데 팥난다, 이렇게 해가지고 모든 부분을 부모의 어, 유전적 성향으로 치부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콩 심은데 콩이 안 날 수도 있고, 팥 심은데 엉뚱한 게 날 수도 있어요. 해서 콩 심은데 콩 나고 팥 심은데 팥 난다라는 이러한 논리는요, 인생에서 반드시 적용시킬 수는 없는 그러한 말이다라고 저는 결론을 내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는 유아기 성장기를 보내고 청년기, 장년기에 접어듭니다. 그러면은 유소년기를 성장기를 거쳐가지고 내가 취득한 교육이라든지 나의 경험, 경력 또는 그로부터 발생된 나의 이 사고방식이 나 자아를 이제 형성을 해가지고 그 자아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재능을 발전시키고 또 독자적인 영향력을 만들어 나가는 시기가 이 시기예요. 자, 분명한 거는요, 이 시기조차도 부모의 혜택이라든지 그 영향력의 범주를 철저하게 배제할 수는 없어. 그러나 그 부모의 영향이 절대적인 것은 아니다. 철저하게 이 청장년기의 내 인생의 모습은 내가 철저하게 만들어 나가는 시기다 라고 결론을 내려요. 우리가 개천에서 용난다 라는 말이 있어요. 이 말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오늘날까지도 적용이 되는 그 문장이야. 성장기에 부모의 혜택, 부모의 영향력이 미진하고 미미하더라도 본인의 입지를 키워가지고 본인의 위상을 만들어내서 최고의 권력자인 황제가 된다든지 또는 입신양명의 그러한 위상을 만들어낸 역사적인 인물들을 우리는 많이 봐왔고, 그리고 우리 주변을 둘러보다 보면은요, 그러한 성공을 구축한 인물들이 상당히 많아요. 자, 개천에서 용난다 입신양명을 거론할 때 거성의 입장에서는요, 가장 먼저 대두되는 인물이 중국의 명나라 황제 주원장. 이는요, 성장기가 굉장히 불운했어요. 굉장한 천민의 삶을 살았어. 그 어린 시절에 부모 여동생은요, 배고픔을 견디지 못해가지고 아사를 했어요. 굶어 죽었어요. 집안이 그 정도로 빈천하고 비난한 집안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주원장은 입지를 세워가지고 명나라 건국의 황제가 됐어요. 이랬듯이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라든지 난맥을 헤쳐나가가지고 본인의 입지를 성공으로 이끌어내는 그러한 인물들이 산재해 있다. 자, 우리는 과연 어떠한 인물을 나의 모델, 나의 본보기로 삼아야 될 것인가?
청장년기 이 시기에 부모의 배경, 부모의 그 역할 또는 성장 환경을 운운하고 한탄하면서 원망한다는 거는요, 내 스스로의 과실을 스스로 자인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서는요, 내 성장기, 내 부모의 또는 그의 영향력에 또는 가정의 환경에 라고 운운하는 이러한 모습은 과감하게 탈피를 해야 된다. 이 시기는요, 오로지 자기 자신만이 자신의 성장, 발전, 성공을 위한 그 요소가 되는 거예요. 그 요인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하게 내가 지향하는 인생의 목표점에 매진하고 고군분투하는 삶을 살아야 가장 바람직한 인생을 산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어요. 자, 거성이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수많은 사람을 접해보고 그들과 관계를 맺어오면서, 아, 사람이 성공하고 실패하고 흥하고 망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역시나 사람이다. 중생들이다. 그러면은 제가 우리 불정님들에게 제안을 드리는데, 절대 인간관계에 끌려다니지 마라. 여러분들 인생을 성공하기 위해서 과연 여러분들의 인간관계가 어떤 부분이 이익이 되고 어떤 부분이 해악이 되는지는 거성이 판단할 수는 없어요. 철저하게 본인 스스로가 판단하고 결정을 지어야 될 문제지만은, 거성이 다시금 재차 제안드리고 강변드리는 거는 절대 인간관계에 끌려다니지 마라. 성공하려면은. 자, 지금 나의 모습은요, 부모로부터 받은 유산이 아니에요. 내 스스로가 만들어낸 결과물이에요. 이게 바로 청장년기에 우리의 삶의 현실이다. 이렇게 한 생애를 보내고 누구든지 인간은 늙기 마련이에요. 노년기에 접어드는데 이 노년기의 삶은 어떠한가? 자, 본인이 됐든지 주변의 지인들이 됐든지 간에 내 인생에 대해서 평가를 합니다. 아, 이 사람은 잘 살았다, 못 살았다, 성공했다, 실패했다.
성공 실패의 그 기준을 어디로 설정하는지도 역시 각 개인의 몫이지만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많은 재산을 형성해 가지고 풍족하고 안락한 노후 생활을 영위하면은 아, 성공한 인생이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해줘요. 그러나 불가피하게 나라에서 주는 구호금이라든지 아니면 생계지원비를 받아가지고 연명에 가까운 삶을 영위하는 노년기들도 우리 주변에 산재를 하고 있어요. 누군가는 손주들, 자손들의 찬탄을 들으면서 그들의 재롱에 웃음꽃이 끊이질 않는 그러한 노후를 보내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혹자는 반지하의 단칸방에서, 예, 쪽방에서 그 외로움과 고독에 몸부림을 치다가 고독사를 하는 그러한 인생도 존재해요. 이게 현실이에요. 자, 분명한 거는요, 지금 이 시기에 멈춰서는 안 된다. 내가 나이가 먹었건 노쇠했건 늙었든지 간에 지금 현재의 이 현실에서 멈춰서는 안 된다. 과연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내가 해야 할 일은, 이러한 의문점을 가지고 항상 고민을 해야 된다. 노년기에 접어든 수많은 사람들, 백인, 백색, 천인, 만인, 만색의 이 수많은 사례에 인생이 존재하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그네들의 인생의 어떤 부분을 일정하게 대입을 시켜가지고 평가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모든 인생의 공통적인 부분이라면은 요즘 세상이 그렇잖아요. 이제는 상당한 장수시대가 됐어요. 백 세 시대야. 하다 보니까 불가피하게 내가 선택하지는 않았지만 노년기가 굉장히 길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해서 우리는요, 이러한 현실을 인정하고 스스로 인지를 하면서 나의 노년기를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 나의 노후를 어떻게 짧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이 명제를 대두시켜 가지고 나의 노년기를, 나의 이 늙음의 시간을 줄여나가는 노력을 하는 게 바람직한 노년의 삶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자, 우리 불종님들 현세하는 후생선처 기원드립니다.